여기서 보이는지 한번 확인.
잠깐만요. 네, 보여.
십 킬로그램.
네.
오케이, 확인.
하고 플레이트 이십오 플레이트.
하나.
예.
오케이.
자, 있다.
up은 눌러놨어?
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?
예.
안녕하세요. 크로스핏 티비 티즈 아톰 임현기입니다. 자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개수 좀 크게 좀 세워줘.
예.
네.
스타트 동작 해주세요. 예. 오케이. 자, 준비. 파이팅. 십 초 전. 오, 사, 삼, 이, 일, 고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고관절 좀만 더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. 오케이.
나이스.
저거 좀 해줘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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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
하나, 둘, 셋, 넷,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나이스.
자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.
열다섯 개, 화이팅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좀 더 앉아야 돼. 나이스. 일 분 이십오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홉 개, 아홉 개 마지막.
아홉 개, 아홉 개. 좋아, 페이스 좋다, 페이스 좋다. 하나, 둘, 셋, 넷, 좀 더 빨리.
둘, 다섯, 여섯, 여섯, 세 개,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여덟, 아홉, last, last, last.
아홉. 삼십 초 안에 끝내자. 삼십 초 안에.
오, 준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여덟, 여덟, last, last.
하나가 나이스.
오케이.